니트
네, 그렇게 가까이 안 드셔도 돼요. 한 요 정도.
이 정도요?
요렇게만. 네네네네.
이만하게 들어가요.
저희는 크포라운 안티칸
비영리 스타트업
니트 생활자.
리드모보
호모인테르
대학알리입니다.
오피스 아워 때 굉장히 많은 좀 도움을 받았었어요. 중간중간 사실 열정은 있는데 이 how to 방법을 몰라서 헤매는 지점들이 사실상 많이 있었는데 멘토나 우리 또 매니저님이나 서울시NPO지원센터의 분들 정말 같이 뛰어준다는 마음으로 이걸 함께 하시면서 실질적인 경험들이 많으신 분들이다 보니까 이것이 적용이 가능한지 아닌지 어떤 지점들도 좀 더 명확하게 해주시는 지점이 있었고, 저희가 되게 이상적으로 흐르는 지점에 대해서도 현실적으로 프로세스를 다시 한번 밟아주시는 지점들에서 좀 많은 도움을 받지 않았나.
세상을 바꾼다라고 우리가 꿈을 꾸면서 이제 조직을 만들었을 텐데, 그 세상을 바꾸는 거는 오늘 얘기한다고 해서 내일 바뀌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조직을 운영할 때도 오늘을 위한 조직을 만드는 게 아니라 내일을 위한 조직, 적어도 우리가 이 미션을 달성하기 위한 그 기간을 생각하면서 조직을 만들고 운영해야 되는 게 비영리 조직에서 반드시 있어야 되는 조직 운영 원칙인 것 같아요.
학생들이다 보니까 당장 기초 금전 상황이 부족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사업 실행비를 통해서 저희가 검증하고자 하는 가설에 조금 더 다가갈 수 있는, 그러니까 도전의 비용이 지급이 된 게 제일 컸었고요. 중간 지원 조직에서 저희의 사무실이 생기고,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모여서 회의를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구성원들한테 큰 동기부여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극락컴퍼니라는 그 일본 소설책이었어요. 그 소설책을 읽다 보니 아, 이거 정말 재밌겠다. 우리가 해보면 우리 청년들의 목소리로 풀어내면 재밌겠다고 해서 만들어낸 프로그램이었고.
여러 번의 이제 백수를 경험하면서 이 무업 기간 동안에 왜 이렇게 할 게 없지? 왜 이렇게 누구도 지원해주거나 서비스해주는 곳들이 없지? 이게 나만의 문제가 아니구나, 우리의 문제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신질환을 가진 사람들은 한국에서 약이나 아니면 격리를 통해서 모든 감각이 끊어진 채로 예술 창작을 아예 할 수가 없는 환경이 되는데, 지금 저희 단원들은 처음으로 창작을 하는 경험을 하면서 뭔가 대중들에게 말할 수 있는 언어를 발견하고 있는 거예요. 심리적인 뭔가 고통에 빠져 있는데 주변에 도움을 청하지 않던 사람들이 그런 편견을 극복하고 다시 도움을 요청하고 병원에 가게 되면은 이거는 완전히 당사자의 문제가 아니라 모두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해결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회적인 편견이 극에 달해 있는 지금 같은 상황에 광장에서 매드프라이드라는 행사를 통해서 정신장애인, 정신질환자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저희 활동은 어떻게 보면 고립된 섬 같은 존재였는데 NPO 지원센터 활동을 통해서 이러한 비영리 섹터 안에서 이런 네트워킹을 형성하고 저희가 그동안에 이제 고군분투 해왔던 그런 외로운 싸움들을 같이 이제 피드백 주고 받으면서 이겨나갈 수 있게 하는 많은 이제 동료 단체들을 만나게 된 것 같아요.
쇼케이스 때는 사실 저희가 기대하는 건 되게 단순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단기적으로 어떻게 이제 방향을 나아갈지에 대해서 많은 분들한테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고요. 또 그 얘기를 통해서 장기적인 목표를 같이 이제 활동하고 있는 팀원들이랑 좀 공유할 수 있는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출발점이다. 비영리 스타트업이 시작되면서 다양한 고민들도 있었고 그리고 다양한 변화들이 있었던 것 같아서 비영리 스타트업은 출발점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
러닝메이트다. 네, 함께 지금까지 뛰어주고 끝까지 격려해주는 그 지점에서 러닝메이트라고 생각합니다.
감동이다. 사업하면서 되게 힘든 순간들이 많잖아요. 그 과정을 함께 버텨오면서 그리고 지금까지 왔다라는 생각이 지금 드니까 감동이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지푸라기다. 운영적으로 힘들 때 저희한테 손을 내밀어주고 조언을 주신 유일한 단체였습니다.
연결고리이다. 이 기간 동안 저희는 너무 많은 이런 연결고리들을 또 받고 또 다시 또 이 연결고리를 통해서 이제 내년을 또 기획하고 얘기할 수 있는 장을 만들어 주셨던 것 같습니다.
책임감이다. 지금까지 이제 던진 얘기를 다 지켜나가기 위해서라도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비,
0,
니,
스, 업!
타, 트.